알파벳 이야기의 알파벳들이 사라졌다.
멋진 A 등장! 뭐야?
나비 B도 등장. 다들 어디가?
죽었던 C도 살아났다.
귀여운 아기 F다.
프렌즈! 친구들끼리 춤춰요.
에? 다 사라졌는데?
설마 F가 알파벳들을 사라지게 한 거야? 세상이들 안녕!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사라진 알파벳들을 찾아볼게요. 원래는 프렌즈, 친구였다가 헤어진 알파벳들을 모두 모아서 다시 친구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럼 F도 다른 알파벳들도 행복해지지 않을까요?
사라진 알파벳 친구들을 찾아요. 알파벳 F는 F의 동굴에 숨어 있었어. 어려운 점프맵을 깨고 알파벳을 구해줘요. 최종 변신한 N을 만나려면
그럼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바로 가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그럼 저희가 A부터 G까지 한번 다 찾아봐야겠죠?
좋아요. 오, 일단 앞, 바로 앞에 A가 보여요.
아! A! 뭐야?
어, 뭐야?
여기, 여기 입체 A도 있는데요?
어, 뭔가 A 아바타도 있죠?
<laughs> 그러네.
어? 뒤에 바로 B.
어, B.
오, 순서대로 찾아주고요.
좋아, 좋아. 아, 나비라서 날고 있네.
아, 그러네. 이렇게 위에 있죠? 어?
이쪽에 C도 있어요.
바로 있죠? C.
C.
<laughs> 어?
<laughs>
D는 안 보이고 앞에 E 있어요. E.
오! 아, 여기가 F의 동굴인가 보다.
아, F의 동굴. 이렇게 뭔가 무섭죠?
맞아요. E.
E도 찾아주고요. 그럼 근처에 또 있지 않을까? 이거 올라갈 수 있나?
어, 한번 올라가 볼까요?
좋아요. 올라가 볼까요? 이렇게 점, 점프해서.
왠지 D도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 있어요.
아, D!
뒤에 있었네.
아, D라서 뒤에 있는 건가?
그죠? D가. 어, <laughs> D가 뒤에 있었고요.
<laughs>
어? 그럼 여기 위에 뭔가 F가 있지 않을까요?
어, F!
F도 저희가 찾아줄게요.
좋아, 좋아.
일단 점프를 해서 올라가 보면은, 어? 뭐야? 여기 뭔가 수상한 번호가 있어요. 오이사오.
엥?
요것도 뭔가 이따가 쓸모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잘 기억해 두고요.
오이사오.
어? F가 여기 보이거든요? 위에?
아, 어떻게 가야 될까요?
그죠? 근데 뭔가 계단이 막혀 있어요. 좀 다른 길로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입구가 다른 데 있나? 어, 혹시 여기가 동굴 입구?
어? 이쪽으로? 가볼까요? 아!
아, 이쪽으로 와지네.
아! 오, 여기서 F를?
아, F야.
F야, 안녕. 그리고 앞에 K도 있어요.
아, 여기 날아다니고 있었어요.
그죠?
그리고 K 얻기 전에 이거 먼저 얻을까요? X가 있는데 여기 살짝 투명 계단이 있거든.
아, X!
사다리?
투명 사다리가 보이죠?
네, 이쪽으로 가서 X를 얻어줄게요. 이렇게 멋있는 표정을 하고 있어요.
오, 역시 분신술 쓰는 X예요.
그죠? 짠! X도 발견해주고요. 그러면 이제 앞에 K 또 찾아볼까요? 여기 뭔가 약간 투명 계단 보이죠?
좋아요.
이쪽 이렇게.
발판이 있어요.
그리고 멀리 있는데 여기 달리기 버튼 이렇게 점프를 해가지고 건드려 줄게요.
호이.
어, 일단 K까지 얻었고요. 여기 뭔가 U 있는데,
아, 이거는 대체 어떻게 올라가는 거죠?
그니까요. 일단 U는 저희가 올라가는 법을 모르겠으니까 또 가볼게요.
좋아, 좋아.
어, 여기 바로 또 있어요.
아, J.
J.
아, 여기 J가 그때 대포를 맞고 제가 됐잖아요.
아, <laughs> 그거, 그거구나.
<laughs> 무덤이 있어요, 무덤.
그쵸? 어, 그리고 여기 멀리 T도 보이죠?
와, T는 멀리 있어도 T인 게 잘 보이네.
어. 아, 그러네. T가 나죠?
<laughs> 어, D.
<laughs> 오, 이렇게 구경 중이고요.
약간 화가 난 것 같은데?
그죠? 또 뭐 어디 있을까요? 일로 가볼게요.
어, 반대쪽에도 가봐요.
저 여기 뭔가 구름 있거든요? 구름 살짝 보이죠?
어, 맞아요. 저건 뭐지? H?
아, 가까이서 보니까 오, H 맞는 것 같아요.
아, 유령이 된 H.
아, 그죠? 방구 냄새 맡고.
<laughs> 유령이 돼버렸죠?
<laughs> 그죠? 이렇게 구름을 밟고 가줘야 돼요.
짜잔.
짜란. 그러면 어, 여기 뭔가 번호가 있는데 아까, 아까 번호 기억하시나요?
아, 비밀번호 아까 저희 봤었잖아요. 어, 오이사오?
오이사오 해봐요.
짠! 오, 열렸다.
오, G.
아, 여기엔 G가 있었어요.
오, G가 있고요. 그리고 저 아까 살짝 봤어요.
뭘요?
여기 구름 오른쪽에 땅바닥에 I가 있어요.
아,
아, I가, I가 F가 공격해가지고 이렇게 땅에 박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됐나봐요.
맞네. 아, 귀여워.
어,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살짝 보이, 뭐가 보이거든?
어?
Q 같은데, 그죠?
뭐가 공중에 떠있다.
여기 Q가 있는데 Q한테는 가려면 이쪽 편지에서 힌트를 보면은 투명 도로 위를 걸으세요 라고 돼 있어요.
아, 힌트가 있네.
그럼 여기 설정에서 이동 모드를 마우스 클릭으로 이동, 요걸로 바꿔줄게요. 그 다음에
아, 어, 저 됐어요.
어, 됐어요?
어, 저기까지 가지는 거 맞나?
앞으로 쭉쭉 가지는데? 그냥 앞으로 쭉 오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이쪽으로.
오, 이렇게 해서 하면은 Q를 만날 수가 있겠죠.
아, 역시 Q가 느려가지고 저기까지 못 오고 있었네.
아, 그죠. 내려갈 때는 쭉 떨어져, <laughs> 떨어져 주고요.
<laughs> 안녕.
그러면 이- 여기 또 뭔가 타워 있거든요. 위에 N이 있는데.
아, N이 사실 거의 주인공이라고 봐야죠.
맞아요. N을 한번 얻어볼까요? 어, N은 여기서 이렇게 뒤로 점프했다가 다시 해주고 점프했다 해주고 하면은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죠.
그러면 이렇게 건드려 주고요.
N을 만났어요.
그죠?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아, 변신한 N.
변신한 N이 있어요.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짠!
오, 엄청 근육질이죠?
어, 살짝 건드려 주고요. 그리고 이제 대충 눈에 보이는 건 찾았는데 여기 보면은 이 친구들은 비밀 장소가 있어요. 보면은 O는 밝고 파란색인 것을 클릭하세요 이렇게 돼 있는데,
아, 뭔가 클릭해야 되는구나.
그죠? 지금 여기 위에 요 파란 점 있잖아요.
오!
요거를 클릭해야 돼요.
아, 약간 보석처럼 생겼어요.
그죠? 그럼 저거를 얻으려, 얻어야 되니까 <laughs> 다시 올라가서 얻어줄게요.
다시 가야 되네? <laughs>
오, 위에 다시 올라왔어요. 여기 마우스를 가까이 대면은 짠!
짠짠. 아, 이동했어요.
아, 지금 여기에 O가 보이죠?
아, 아, 사실 옷 나쁜 애잖아요.
아, 그쵸. 그렇긴 하지만 일단 저희가 찾아줘야 또 친구가 되겠죠?
그쵸, 그쵸?
여기는 머니까 이렇게 달리기를 켜고 한 번에 이렇게 뛰어줄게요.
와,
이렇게 여기는 한 칸씩 가지고요. 조심조심 가지고 여기도 한 번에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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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해가지고 O를 찾을 수가 있고, 오, 여기 숨겨진 비밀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조심조심. 우와! 오. 어, 뭔데요?
여기서 이제 요 변신 O도 찾을 수가 있는데 변신 O는 구석에 숨어 있거든요. 잘 보이시나요?
에?
여기?
구석에 숨어 있다고요?
여기 보이시나요?
아, 뭐야, 너무 작아요.
여기 살짝 보이죠?
<laughs> 너무 작아.
이거를 건드려주면 이렇게 슈퍼폼 O를 얻을 수가 있어요.
<laughs> 아니, 왜 변신 버전이 왜 이렇게 작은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쪽에 V까지
아, 저기 숨어 있었네.
얻어줄게요. 아, 근데 이게 다시 가야 되거든요?
<laughs> 너무 무섭죠?
그죠? 오! 오! 오!
오!
한 번에!
우와!
아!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V까지 얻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비밀방들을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아까 번호키 했던 데 있잖아요.
좋아요. 맞아요.
여기도 보면 이제 초록 버튼이 있거든요.
어, 초록 버튼.
이걸 눌러줄게요.
짜잔.
초록 버튼에는 L,
왠지 L이 있을 것 같은데?
L이 있죠.
아!
L을 한번 얻어볼게요.
이번에도 점프맵으로.
이번엔 느리, 느리게 걷기로 한 다음에 회오리 점프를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오, 좋아, 좋아. 여기서 이제 한 번에 가야 되는 거죠. 멀리까지.
와!
오, 달리기!
달려!
아, 떨어졌어요.
안 돼! 제가 먹어줄게요!
오, 좋아요.
오케이!
오,
와, L을 만났어요. 야, 너 좀 착하게 살아. <laughs>
맞아. 너무 나빴어. 오, 저도 다시 왔어요. 그렇게 L을 얻고, 이쪽에 보면 M도 있거든요.
아, 같은 변신하는 친구죠?
그죠? M까지 얻어줄게요. 야, 오케이, 얻어주고요. 뭐 다시 L이 있는 곳으로 왔는데 여기 보면은 L의 슈퍼폼도 얻을 수가 있어요.
오,
여기 L구역의 벽을 보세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벽 어디에 있나 봐요.
그죠? 그래서 이쪽 벽에 이렇게 가면은 비밀?
아, 비밀길.
비밀 공간이 있어요. 그럼 여기 이제 누가 있는데 이분이 제작자분이더라고요.
엥, 뭐야? <laughs>
그래서 근데 제작자분한테는 저희가 일이 없고 여기서 잘 보셔야 돼요.
아, 잘 봐야 된다고요?
그죠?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벽에 붙은 다음에 이렇게 반을 넣고 몸을 돌려줄게요. 이렇게.
우와!
오, 그러면 여기 이제 비밀 벽으로 왔잖아요.
들어가졌어요.
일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아, 밖에 점프맵이 있었구나. 진짜 어렵다.
그죠? 여기까지 점프하고 그 다음에 여기로 가줄게요. 여기서 투명 사다리가 보이죠? 이쪽으로 가면은 아, 여기에 이제 슈퍼폼 L이 있어요.
와, 진짜 어디로 가기 힘들다. 얼. <laughs> 빠상님, 근데 저 여기 나와보니까 여기 F 동굴 있는 데가 멀리서 보이거든요.
아, 그죠. 지행성이 보이죠?
밑에 지행성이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요 R 찾아볼게요. R은 맵 사이드를 확인해 보세요 라고 돼 있거든요.
어?
그럼 여기 G행성, 아까 저희가 G행성 봤잖아요.
맞아요.
그 행성의 좀 끝에 봐볼게요.
좋아, 좋아.
아, 저희가 쭉 돌아다녀 보니까 요쪽에 있거든요.
어, 알이 매달려 있어요.
요, 그죠? 요 R 떨어져서 얻어주고요. 오, 지금 다시 태어났는데 여기 블루도 있네.
아이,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어, 블루다.
블루도 있고, 저희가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뭔가 분홍 색깔 있거든요.
여기 궁금했어요.
짠 누르면, 어?
아, 여기 숫자가 다 숨어 있었네.
아, 저요 다 얻어요. 숫자.
아, 숫자에다가 K가 다 붙어 있어요. 아, 귀여워.
그죠? 아, 이거 약간 방문자수 그건가?
아, 그런가 보다.
음, 이렇게 얻어주고요.
와, 다들 엄청 귀엽게 생겼죠?
그죠? 그리고 여기 안에서 변신할 수 있나봐요.
아, 아까 봤던 A랑 B.
A, 그죠? A랑 B가 있죠?
어, 제가 B 할게요.
음, 좋아요.
짜잔.
어때요? A 같나요?
아, <laughs> 엄청 귀엽다.
A. 그죠? 그럼 저희 이 상태로 한번 얻으러 가볼까요?
좋아요, B.
다시 일로 가면 되겠죠?
안녕하세요, B입니다. 제 코가 예쁘죠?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그러면 이제 S가 안 보이는데 S를 보니까 그의 이름을 말하래요.
엥?
어?
말하라고요?
그럼 채팅창에 S라고 한번 써볼게요.
S는 S잖아요.
오, 뭐야?
우와!
오, 재밌어.
우와! 신기하다.
오,
아, 진짜 S가 여기 있었어요.
그니까요. S 이렇게 얻어주고요.
S.
그러면 이번에 P를 얻어볼 건데, 그죠?
아, 귀여운 P.
분홍색 아이템을 찾아서 클릭한 다음에 댄스 클립을 클릭하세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 분홍 색깔 그 버튼이 있는데 이쪽에 있어요.
엥?
이쪽으로 오세요.
어, 좋아요, 좋아요.
동굴로 들어가면 동굴에 여기 위에 끝에 반짝거리는 거 보이나요?
아, 있어요.
그죠? 요거를 클릭할게요. 그러면 여기 뭔가 분홍 방으로 와줘요.
P의 방인가?
보면은 이제 여기를 벽을 통과하려면 춤을 추라고 돼 있는데 이게 뭐냐면, 뭐냐면 벽 통과를 해야 돼요. 벽 통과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아, 좋아요.
일단은 이 shift lock을 켜고 한쪽 팔을 이렇게 걸쳐요.
팔이 들어갔어요.
그죠? 저 지금 보이죠? 이 상태에서 shift lock을 풀면 이렇게 되는데 벽에 이렇게 붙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이 댄스 이라고 쳐주면 이렇게 춤을 추거든요. 꿀렁꿀렁. 그죠? 그 요 화면에서 shift lock을 다시 켜줘요.
꿀렁꿀렁꿀렁꿀렁.
그러면 이렇게 지나가지거든요. 어, 새토리님 잘 안 되는데
아, 저는 통과가 안 됐어요.
이게 잘 하다 보면 되거든요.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벽에, 벽에 팔을 넣은 다음에 shift lock을 풀고 몸을 넣은 다음에 춤을 추고 다시 shift lock을 켜주면 안 될 때도 있어요.
<laughs> 그렇군요.
<laughs> 안 될 때도 있어요.
<laughs>
<laughs> 하다 보면 잘 하겠죠.
오, 저 통과됐어요.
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오, 이거 계속 통과해서 가야 되는구나.
오, 그죠? 오, 저 통과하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 벽이래요. 그럼 마지막 shift, 오, 저기 보인다.
오.
아, 보인다.
아, 보인다, 보인다.
오케이. 여기서 춤을 춰주고 짠! 이렇게 하면은 이제 통과가 되죠.
오. 와, P는 진짜 꽁꽁 숨어 있었다.
삐야. 이제 말도 걸 수 있어요. 어? 피? <laughs> 어, 말도 한번 걸어볼까요? 피? <laughs> 피만 하죠.
<laughs>
그리고 맞아요.
P는 P밖에 못하니까요.
여기 또 비밀이 있거든요.
어, 뭐죠?
여기에 이제 변신 P, 요 P 구역에 있는데
아, 변신 버전! 사다리를 타라는 건가?
여기 끝에 보면 투명 사다리가 있거든요. 안 보이지만 올라가져요.
오!
위에서 이렇게 하면 네, 여기에 있어요.
아, 밖에 있었어요.
이렇게 해서 슈퍼폼 P까지 얻어줬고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W를 얻어볼 건데,
어, W는 쌍둥이죠?
맞아요. 이쪽에 오면은 여기에 뭔가 수상한 구멍이 있어요.
어, 저게 뭐지?
이쪽으로 가볼게요.
어, 들어와졌는데, 아, 여기 설마 그 N의 악몽 속인가?
짠! 봐주면 앞에, 아, 그럴 수도 있어요.
W가 거기서 나오거든요.
맞아요. W.
W.
어, 저, 어, 잘해요.
<laughs> W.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Y도 얻을 수가 있거든요. W 구역을 살펴보고 퀴즈를 풀어 시작하세요 라고 돼 있는데 이쪽에 비밀이 있거든요.
엥? 퀴즈가 있어요?
이쪽 구석에 가가지고 또 shift lock을 켜주면 비밀길이 있거든요. 오, 오, 지나.
아, 엄청 좁다.
그죠? 이렇게 잘 맞아요? 이렇게 하면은 끝에 이런 방으로 와지거든요.
오.
그럼 여기서 이제 문제를 맞춰야 돼요.
아, Y로 시작하는.
Y로 하는 문제. 그래서 Y, <laughs> 어, 그죠?
와, 재밌다.
Y로 시작하는 거 U 하면 이렇게 열립니다.
U. 오, 통과, 통과. 이번엔 네 글자.
네 글자의 정답은 얀이라고 치, 쳐볼게요. 짠! 이렇게 가지고요.
오. 어, 이번에도 네 글자.
그 다음에는 와이 에이 더블유 엔이라는 하품하다라는 뜻이거든요. 하품을 좀 해주고요.
하품. 어, 세 글자, 세 글자.
또 이번엔 세 글자. 세 글자 답은 야크 해줄게요. 야크. 그 다음 네 글자는 이어예요.
아, 연도할 때.
일 년. 그죠? 연도할 때 그, 다, 그거고요.
와, Y로 시작하는 단어가 엄청 많아요.
그 다음에는 Y, 긍정, yes.
Yes! 와, 이번엔 좀 긴데요?
오?
여섯 글자.
여, 여섯 글자. 저희 노랑이 있잖아요. 노랑이.
아, 노랑이 옐로우.
옐로우. 옐로우 쳐줄게요.
와, 만났어요.
짠! 만났어요.
와.
그 Y도 말을 걸 수 있는데 한번 말 걸어볼까요? 안녕. 뭐야?
어, 뭐야?
어? Z를 획득하는 법을 아시나요? 어? 안 돼요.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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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음. 코드가 필요해요.
아.
코드가 뭐죠? 어?
아니, 되게 어려운데?
잠깐만.
<laughs>
이거를 써볼게요. G
영오 삼사오 삼사팔 요거를 복사해서.
딱 쳐주면, 오, 뭐야?
우와! 이동됐어요.
여기에 이제 Z가 있는 거죠.
아, 지행성이라 얻기가 되게 어렵죠?
그죠? 여기서 이제 이 점프 맵을 해야 되는데 이게 어렵거든요.
와, 엄청나게 멀어요.
아!
어, 저도 해볼게요. 오, 아슬아슬하게. 와, 이 가느다란 실 같은 구간 지나서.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어, 지금 보여요, 지가.
오, 얼마 안 남았네.
아니, 좀 슬퍼 보이는데.
어? 저희가 빨리 친구가 돼야겠죠?
아, 잠깐만요. 아, <laughs> 안 돼.
아하! 오, 회오리 점프 다시 왔거든요. 여기 이렇게 회오리 점프 해주고요.
와, 너무 빛나가지고 되게 헷갈려요.
어우, 눈부셔. 그죠? 눈부시죠? 여기서 또 가지고 여기서도 멀리 뛰어야 되는데 해볼게요.
와, 진짜 멀다.
걷기로.
행성을 구해주세요.
어, 좋아요. 여기서 이렇게 한 칸씩 가지고요. 오케이. 여기도 이제 가줘야 되는데 약간 멀거든요. 달리기로 할게요. <laughs> 잠깐만. 야, 누, 누구야 저거?
<laughs> 제가 죽는 모습을 보셨나요?
그죠? 여기서 이제 올라가 줄게요. 이렇게 가주면 짜란.
우와! 와, 거의 다 왔어요.
맞아요. 점프만 잘하면 되겠죠?
이제 쥐를 만날 수 있을까요?
오지 안녕.
아, 다 깨졌어.
내가 친구가 돼줄게. 오, 이렇게 해서 G까지 얻었고 저희가 이제 세 개 남았거든요.
와, 거의 다 찾았죠?
그죠? 그러면 여기 이제 아, U는 아까 저희가 모르겠고 올라가는 법을 이제 M이랑 N을 얻어볼게요. M도 코드가 있어요. M의 코드는 이렇게 슬래시 E superform 이렇게 밑에 느낌표 M이거든요.
아, 변신한 M 코드를 쓰는 거죠?
그죠? 요걸 쳐주면 요런 비밀 공간으로 와줘요.
오!
새토리님도 오세요.
좋아요.
여기 왠지 이제 가야 되는데 길이 오 뭐야?
아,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거구나.
아, 이제 왼쪽 왼쪽 오른쪽.
어, 그러면 이쪽? 아, 오케이.
오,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가지고 여기는 그냥 이거 빨간 색깔 안 맞으면 되겠죠?
맞았어요. 잠깐만. 오, 약간씩 이렇게 이동해요.
좋아요. 오, 뭐야? 그 다음에 어, 너무 무서워.
<laughs> 너무 가느다래.
가느다란 길로 가지고요.
하지만 변신한 알파벳의 길은 어려운 것. 어, 여기서 또 점프 해주고 도착했어요.
잘 가고 있나? 오케이, 가주면, 오, 얻어줘, 얻어주고요.
와, 진짜 멋있죠?
맞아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요 울트라 폼 N.
아, 최종 변신은
그죠? 이것도 이제 코드가 있는데 알려드릴게요. 코드가
이게 P 숫자 영, W 삼, R, F 숫자 영, L L N 일 사 삼 이 오 칠 육 요거거든요.
그냥 읽어보면 Powerful N인 것 같은데,
아, 약간 숫자를 넣어가지고 좀 바꾼 거구나.
그죠? 이거를 따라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럼 입력을 해줄게요. 짠! 해주면, 아,
우와, 저 여기 어딘지 알겠어요.
그죠? 여기 원래 그 N이 마지막에 무지개 빔을 쏘잖아요.
맞아요. 그걸로 F를 물리치잖아요.
이렇게 해서 멋있는 이렇게 N을 얻어줄게요.
온갖 머리카락이 다 나있죠?
<laughs> 그죠?
<laughs>
이렇게 해서 사라진 알파벳 친구들을 다 모아줬어요.
다들 친구가 되었겠죠?
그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